예쌤 티비입니다.
티비입니다. 뚱뚱.
예쌤 티비.
오늘 바로 이어서 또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돌아오면 이때쯤이면 다시 한번 얘기되는, 전 몇 번 얘기 들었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 잘 모르겠는, 그쵸?
그래도 한 번도 받을 수 없는.
어, 하여튼 받기는 좀 어렵고 막 난항인 것 같고 하여튼 막 여러 생각이 드는, 자, 오늘의 주제는 바로 실업급여입니다.
음.
네. 일단 본격적으로 얘기하기 전에 어, 예, 몇 년 전만 해도 예술 강사가 실업급여를 받기가 굉장히 어렵지 않았었습니까?
저 어려웠죠. 예.
어려웠었죠.
지금도 어려워요.
예. 지금도 어렵습니다.
아, 근데 이제 어려운데 예전에는 좀 <laughs> 그렇죠.
<laughs> 어렵긴 어렵고. <laughs> 음.
요즘도 어렵죠. 예, 어렵습니다. 하지만 어, 오늘 준비한 거 좀 잘 들으신 다음에 잘 준비하신다면은 또 실업, 실업급여에 대한 혜택을 좀 <laughs> 받으실 수 있지 않을까, 네, 어, 생각이 듭니다.
<laughs> 실업급여.
자, 본격적으로 그냥 어, 대놓고 물어보네요. 자, 어, 이거 십오, 시, 아, 아니.
네. <laughs>
어, 네.
실업급여는 어떻게 하면 받을 수 있나요?
네.
네. 고용보험에 이제 가입된 일을 하다가 네, 실직을 했을 때 고용센터에서 이제 받을 수 있는데요.
음.
그 실직한 날 기준으로 어, 바로 직전 십팔 개월 동안 피보험 단위 기간, 네, 다른 말로 근무일이라고 해요.
네. 네.
피보험 단위 기간이 백팔십 일 이상이면 네, 받을 수 있습니다.
일단은 고용보험에 가입된 일이라고 했으니까 저 예술 강사 일단 고용보험에 가입이 되어 있잖아요, 그죠?
네. 네, 맞아요.
초단시간 노동자는 어떻게 다르게 적용이 되나요?
네, 초단시간 노동자이면서 주 이 일 이하로 일을 하면, 어, 그럴 경우는 이십사 개월 동안 백팔십 일을 채우면 됩니다.
음? 음, 이십사 개월.
네, 그런데 초단시간이면 다 적용되는 게 아니고 주 이 일 이하라는 것도 충족을 해야 돼요.
얼마 안 될 것 같아요.
예, 복잡하죠?
음.
네네네.
예.
야, 이거 다들 잘 계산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저희도 찬찬히 짚으면서 갈 테니까요. 잘 따라오셔가지고 한번 잘 확인해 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.
예.
자, 일단 저희는 이러한 상황인데 그 타 직종은 좀 어떠한가요?
예, 좀 강사 직종을 좀 보면요.
네.
어, 대학 강사들은 칠 개월만 일을 해도 실업급여를 받습니다.
음. 칠 개월만
왜 그래요? 우리 못 받잖아요.
예. 대학, 그러니까 대학 강사들은 일주일에 하루만 일을 해도, 하루만 강의를 해도, 어, 그 일주일 칠 일 중에 육 일을 일한 걸로 계산받아요.
왜죠?
음.
예.
나머지는 뭐 이렇게 연구했다, 뭐 수업 준비했다 이런 걸로 좀 쳐주나 봐요.
네네. 수업 준비하고
음.
음.
일상적으로 일을 하고 있다고 노동부에서 판단을 합니다.
음.
그래서 칠 개월 동안 주 육 일 일한 걸로 치면 한 백팔십이 일 돼요.
음.
어, 불공평해.
예, 예.
더러운 세상.
<laughs> 네.
근데 이제 계약 강사분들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러한 결정과 인정은 좀 어디서 이렇게 좀 해주는 건가요?
네. 예, 대학 강사는 이제 사업주가 대학이잖아요. 그럼 대학이 인정을 하고 또 노동부가 인정을 하는 거죠.
그렇죠. 음.
예.
음. 그렇다는 얘기는 결국 우리도 진흥원이 인정을 해주면은 좀 가능 많이 좀 좋다 이 얘기지 않습니까?
네. 네네, 맞아요.
음.
진흥원은 안 해주고 있는 거죠?
그쵸. 안 해주고, <laughs> 안 해주고 있죠, 진흥원이.
자기 돈, 아니 근데 난 이해가 안 돼. 자기 돈 쓰는 거 아니잖아.
예.
니네 돈 내놓으라 하는 거 아닌데 왜 안 해주는 걸까요?
네, 맞아요.
그것이 궁금하다.
시, 실업급여는 그러니까 고용보험, 우리가 고용보험료 낸 걸, 낸
그러니까.
그러니까 그, 그거 받으려고 내는 거잖아요.
거를 받는 건데 진흥원이 참 왜 예산을 아끼려고 그러는
그렇죠? 네. 그러니까
아니 실업급여를 진흥원이 주는 게 아니잖아요.
거지? 맞아요, 맞아요.
그냥 지,
고용보험 우리가 낸 거 받겠다는데 도둑놈이네?
네, 맞아요.
그건 생각해, 생각해보면 그러네요. 이게 고용보험료 일 올리려고 내는 거고,
그러니까.
네, 맞아요.
그러면 고용, 그럼 뭐야? 우린 돈 왜 내는 거야?
왜 내는 거야? 아, 내 세금만
<laughs>
왜 내는 거야?
취하시겠다. <laughs>
아니, 솔직히 말하면 내가 어려울 때 사실 좀 이렇게 도움을 받고 하기 위해서 우리가 세금 내고 이런 시스템을 구축해 놓는 거는 우리 동의하에, 그죠?
예, 저, 예, 예. 음.
하여튼 뭐 얘기하면 계속 열받으니까.
아, 갑자기 아, 화가 나네. 아, 아, 뒷골.
<laughs> 자, 야, 계속 얘기하면 저희가 계속 열받으니까 혹시
아.
예.
좀 다른 강사 직종은 좀 어떻습니까?
예, 또 서울문화재단에 예술가 교사, 뭐 티에이라는 게 있어요. 요즘에는
음, 음,
왜지?
예술가 교사라고 안 하고 가르치는 예술가라고
음,
아.
하더라고요.
음, 음.
<laughs> 그래서 그 거길 보면은 강의일뿐만 아니라 연구하는 날이 있어요.
<laughs>
음.
연구하는 날 그 연구에 참여하면은 또 임금을 주거든요.
음.
네, 그런 날도 인정을 해줘요. 그래서 우리보다는 실업급여 받기가 좀 수월하죠.
아니 근데 우리도 굉장히 수업을 준비하기 위한 그 준비 기간이 굉장히 있단 말이에요.
예, 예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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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쵸? 지금 발표 시즌이잖아요. 또 그럼. 그럼 대본 수정해야지, 아이들의 의상 또 해야지, 음악 다운 받아야지, 편집해야지.
예, 예, 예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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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치? 골무를 썼거든요.
네, 네.
여기 머리 지금 빠지고 있잖아 지금.
음, 음,
어? 그걸 다 인정을 해줘야 돼. 그치? 이거는 삼 대 처리까지 해줘야 돼.
음, 음.
이 탈모를.
<laughs> 그러면서 왜
이거 어떡할 거야?
<laughs>
저한테 오십니까? 자, 이런 것에 대해서 좀 인정을 못 받는 것에 대해서는 많이 좀 속상한 부분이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아까 계속 얘기했듯이 진흥원이 참 답답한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신 딱 잘 차리면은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적혀있네요.
네, 맞습니다.
음.
네.
음.
노조에서 그 수업일지도 수업일지 쓰는 것도 업무로 인정해달라고 좀 이의 제기를 했어요.
음.
근데 뭐 진흥원에서 그거를 이의를 뭐 받아들인 건 아니고요. 예, 노동부에서 인정을 해서 네, 그 실업급여를 지급한 사례들이 지금 생겼고요.
음. 네.
주, 어, 중간에 포기한 분들 말고 끝까지 간 분들은 거의 구십 퍼센트 정도가 인정을 받고 있어요.
음.
예.
음. 자, 그렇다고 하면은 이게 수업 일지를 작성한 걸 제출하면 되는지 방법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방법을 좀 설명을 드리면요. 그 강의일로만 백팔십 일이 가능하면 뭐 수업일지 뭐 계산할 필요가 없고요.
음. 네.
예. 그러니까 수업일지 작성을 또 그 근무하는 걸로 인정을 받으려면 강의일하고는 다른 날 또 써야 돼요. 다른 날.
음, 그렇죠.
예를 들면은 어, 월요일에 강의를 했다. 그런데 월요일에 일지 바로 올리면은 그날은 하루밖에 인정이 안 되는데
음.
음.
월요일에 강의하고 네, 그 다음에 화요일에 일지 쓰고 일지 써서 올리고 그러면은 월요일은 강의한 날 하루, 또 화요일은 어, 일지 쓴 날 또 하루, 그렇게 예, 두 날짜가 이제 올라가는 거죠.
음.
네.
그렇죠.
네, 이렇게 준비를 해 두시고 고용센터에 실업급여 신청을 하고 나면은 그러니까 일부 지역에서는 그 일지 쓴 날까지 인정해주는 지역이 있어요. 알아서.
네.
예.
네.
제가 뭐 어느 지역이라 말씀 못 드리는데 이, 있고요.
<laughs> 네.
근데 만약 인정을 안 해주면 수업일지 계산한 그 문서, 내가 며칠 날 강의했고 며칠 날 일지 썼다 이런 거 좀 표로 작성해서 네, 이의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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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네. 대부분의 지역은 이의 신청을 하셔야 돼요. 네.
음. 그냥 이렇게 인정해 주는 게 또 아니네요. 이 적- 적극적으로 좀 가서 해명을 해야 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이의 신청 절차를 현재는 거쳐야 돼요. 진흥원이 인정만 해주면 그렇게 안 해도 되거든요. 복잡한 절차를 거치지 않아도 돼요. 그래서 진흥원이랑 지금 단체 교섭에서 계속 다루고 있어요.
그쪽에서는 뭐라고 답변이 좀 주로 나오나요?
어, 일단은 강의한 날 외에는 그냥 일한 날이 아니다.
그 대학 강사에 대한 선례라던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혹시.
예. 예. 그렇게 설명하면은 예술 강사는 대학 강사가 아니다. <laughs> 그렇게 이야기합니다.
네, 뭐, 네, 알겠습니다.
네.
<laughs> 네, 뭐, 네.
아, 나 점점 우울해지고 있어.
<laughs>
<laughs>
못하겠어. 얘기 듣고 있는데 뭔가 땅속으로 들어가고 있는 느낌이야.
예.
분량은 얼마나 써야 되죠? 또 막 이만큼씩 막 에이포 용지를 막 세 장씩 써야 되는 거 아니야?
네. 예, 예, 예. 그러니까 분량이 정해진 건 아닌데, 그러니까 그 심사할 때, 어, 이거는 그냥 뭐 클릭하는 정도 아닌가? 이 정도면? 그렇게 생각이 안 들어야 돼요.
음, 음,
그래서 제 생각, 제 생각 개인적인 <laughs> 주관적인 건데 한, 한 다섯 줄은 써야 되지 않을까?
음,
<laughs> 어, 인정이 안 된 분들이 계셨는데, 예를 들면은 수업은 오십 일 했어요.
음,
음.
일지를 백삼십 일 썼어.
어,
음,
이분은 인정을 못 받았어요.
약간
음,
예, 그러니까
꼼수라고 생각을 했을 수도 있겠다.
음,
일지가 조금 더 많아도 인정이 돼요. 일지가 뭐 한 백, 백 일 정도 돼도 인정을 받았어요.
음,
어.
근데 이 수업이 오십 일이고 일지가 백삼십 일인 분은 예, 기각이 됐습니다. 예.
그러니까 너무 겨, 딱 며칠이다 이런 건 없지만 자기들이 생각했을 때 너무 좀 터무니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는 좀 이렇게 안 될 수도 있다.
네. 음, 음. 네, 네.
음, 맞습니다.
음, 정답은 없네요. 그래도 일단은.
네, 네, 맞아요. 네.
그러면은 저 오늘은 이제 이 정도로 마무리 좀 해보려고 하는데, 아무래도 많은 또 예술 강사 분들께서 이제 고민이 많으실 수밖에 없는 시기일 것 같긴
네.
음,
한데, 아무쪼록 실업급여를 좀 이렇게 그 관심 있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미리 좀 준비를 하셔가지고 실업급여 잘 마무리 되셨으면
네, 네. 네.
음.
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여기까지 예쌤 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.
안녕.